다양한 호재를 품으며 서울을 잇는 거점 도시 남양주 별내. 풍부한 교통 인프라를 지닌 별내 신도시에 현대 그리너리 캠퍼스 별가람역이 찾아옵니다. 도보로 누릴 수 있는 4호선, 8호선 별가람역 개통 예정으로 서울까지 한정거장. 별내역에는 GTX-B가 예정되어 있어 서울 접근성이 우수하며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, 세종 포천 고속도로 등 사통팔달 쾌속교통망을 자랑합니다. 또한 남양주 그린 스마트밸리, 서울 바이오 메디컬 클러스터 등 대형 산업단지 개발 호재로 높은 미래 가치와 남양주를 비롯해 구리, 의정부, 서울 동부권 약 2만 2천여 개 기업체의 풍부한 배후 수요를 품고 있습니다.